네이버 주주님들 안녕하세요. 급등주 잡는 주대표입니다. 네이버 종목은 때릴수록 강해지는 종목입니다. 최근 에이아이 관련해서 정치 이슈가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이버 실적 발표를 앞두고 에이아이 게이트까지 터졌죠. 하지만 이 이슈가 오히려 호재로 작용할 수 있는 이유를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실적 발표 전분기보다 안정적이고 무난하게 예측이 되는데요. 주가의 겹경사가 되겠죠. 네이버 주가 상승에 영향을 줄 수 있는 특급 재료들 하나하나 분석해 드릴 테니까요. 천천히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네이버 에이아이 국가대표로 선발이 됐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가 나왔던 당일 에이아이 게이트가 터져버렸습니다. 이제는 성남에프씨 후원금 의혹까지 꺼내들면서 네이버는 그 리스트에 있었고 그래서 수혜를 받고 있다는 겁니다. 또한 야당 측에서는 네이버 출신 인사를 선발한 것에 대해서 문제로 삼고 있습니다. 벌써 세 명을 선발했다는 건데요. 하지만 이런 기사는 네이버 주가에 더 호재가 될 뿐입니다. 네이버 실적 발표 전망치를 살펴보면 예상 매출은 이조 팔천구백억, 영업이익은 오천삼백칠십사억, 이피에스는 삼천육 원입니다. 전분기보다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실적 발표가 계속되면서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한 종목들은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이버에게는 겹경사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치적인 이슈가 터져버립니다. 에이아이 게이트. 보통 이런 스캔들이 나오면 시장은 악재로 받아들이는데 네이버는 전혀 다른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 발표 이후로 오히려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왜 오히려 호재인가? 에이아이 정책은 정책의 논란으로 인해서 그 정책이 사라지진 않습니다. 오히려 네이버 같은 에이아이 사업자에게는 장기적으로 호재가 되겠죠. 네이버와 에이아이는 반대로 홍보가 된 겁니다. 정부가 에이아이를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네이버는 클린한 에이아이 기술 이미지로 정보력이 약했던 개인들의 매수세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결국 많은 국민들이 써야 하는 전국민 에이아이, 그 주식을 매수하겠다는 개인들의 매수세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것이죠. 네이버가 독보적인 이유, 최근 에이아이 국가대표, 에이아이 고속도로 두 가지가 다 결합된 기업 네이버밖에 없습니다. 에이아이와 클라우드, 정부의 정책 지원, 그리고 정부 주요직에 네이버 인사들이 다 들어가 있죠. 이러한 재료들을 다 대입해 봤을 때 현재 구간에서 네이버는 현저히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오늘 네이버의 금액대를 다시는 못 볼 수도 있는 그런 위치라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자, 이런 과정을 통해서 네이버는 최근 에이아이 국가대표 총 다섯 팀에 선발이 됐고요. 에이아이 고속도로, 네이버 클라우드가 총 세 개 팀에 최종 선정이 됐습니다. 이 모든 사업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정부는 돈이 필요합니다. 이 돈을 조달하기 위해서 기업과 은행으로부터 벤처 캐피털 회사를 통해서 투자 자금을 마련하고 은행에 투자를 유치하겠다는 건데요. 제가 여의도에서 어렵게 입수한 보고서입니다. 앞으로 에이아이 백조 펀드에 대한 계획들, 그리고 자금을 조달하기 위한 방법과 종합평가 투자 포인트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보고서는 단순히 계획이 아닙니다. 다섯 팀과 세 팀을 선발했습니다. 앞으로 많은 지피유를 확보해야 되고 엄청난 비용이 필요한데요. 에이아이 백조 펀드를 통해서 바로 그 기금을 마련해야 됩니다. 바로 당장 시행이 돼야 되는 사업입니다. 지금 상단에 번호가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공일공 오구육오 삼칠칠칠, 공일공 오구육오 삼칠칠칠. 문자로 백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이 보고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주가는 정보력 싸움입니다. 정보에 빠르신 분들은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는지 바로 아실 겁니다. 바로 눈앞에 있는 보고서입니다. 이 보고서는 팔월 한정입니다. 팔월 이후에는 이미 주가에 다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이 보고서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신청 바랍니다. 현재 시각 아침 일곱 시 십육 분 네이버 차트를 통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근 타점을 잡아드린 구간들 노란 부분으로 표시가 되어 있고, 볼린저 밴드 하단에 맞은 이후로 어김없이 가운데로 모여서 박스를 치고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그어놓은 이 파란 금액대는요, 이 지지선 깨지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견고하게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시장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네이버 오늘 실적 발표를 앞두고 상승을 뽑아줄 수 있는 시그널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하단에 있는 보조지표 바닥을 눌러주면서 진행이 되고 있죠. 앞부분에 사연상을 뽑아줬던 구간대를 보시면 앞으로의 주가가 어떤 영향을 줄지가 보여지는 겁니다. 이렇게 바닥을 눌러주는 시그널들이 계속된다면 현재 구간대는 정말 매력적인 가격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삼십 분 봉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일 하락했던 음봉을 깨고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백이십 선의 위치입니다. 이 회색선이죠. 백이십 선이 이렇게 눌러주면서 주가의 하락을 주도했다면 이제는 그 위로 이십 선, 십 선, 오 선이 크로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크로스가 발생하는 구간대에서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옵니다. 하지만 이 차 피보 저항선이 버티고 있죠. 최근 이 구간대를 내려온 이후로 한 번도 올라간 적이 없거든요. 이십사만 원 구간대입니다. 하지만 이십사만 원을 깨고 올라갈 경우에는 최근 신고가까지 달성했던 이십구만 오천 원 이 차 저항선 위에서 활동을 하죠. 든든한 지지선이 된 겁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맞아도 안 깨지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매수 타점은 이십사만 원이 되기 전에 가장 저점에서 매수를 하시는 것입니다. 이 전략을 세워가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지금 상단에 번호가 하나 나가고 있죠. 혼자 대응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공일공 오구육오 삼칠칠칠, 공일공 오구육오 삼칠칠칠 문자로 네 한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정확한 매수가 그리고 이십사만 원 이후 갔을 때 매도할 수 있는 목표가 설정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급 현황도 살펴보면 개인이 굉장히 많이 사고 있죠. 거기에 눈에 띄는 건 금융투자, 은행권, 사모펀드, 기타 법인의 자금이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흐름은 에이아이 백조 펀드의 본격적인 시행을 앞두고 있는 흐름입니다. 그리고 네이버 차트를 보시면 이 까만 선을 발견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 번도 보신 적이 없는 선일 거예요. 왜냐면 제가 만들었거든요. 제가 주식을 십오 년 하면서 정말 시장의 큰 사건들 세 번 이상은 거쳤습니다. 세력의 움직임을 함수에 넣어서 이렇게 수식으로 만들었습니다. 까만 선이 꺾여 내려오고 나서 세력은 주가를 들어올립니다. 네이버 종목으로 비교해 봤을 때 칠십팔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는데요. 최근 세력이 탑승한 다른 종목을 제가 하나 발굴해 왔습니다. 그 종목 여러분들에게 공개합니다. 이렇게 세력이 탑승하면 바로 티가 납니다. 바로 거래량을 동반해서 상한가를 찍어버리죠. 이렇게 세력이 올라탄 종목, 제가 급등할 수 있는 히든 종목을 발굴해 왔는데요. 이 종목 긴 시간 동안 매집을 마쳤고 세력이 움직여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최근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을 동반해서 상한가를 쏘아 올렸죠. 상한가에 들어가기 바로 전 이 종목 세력이 탑승을 합니다. 그리고 이 긴 시간 동안 매집했던 것을 눌러버리고 급등을 시켜버립니다. 그냥 차트만 보고 분석한 게 아닙니다. 세력이 탑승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최근 실적이 개선되면서 실적 turnaround를 했죠. 영업이익도 증가하고 있고 매출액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피이알은 점점 낮아지고 있죠. 하지만 현재 주가는 정말 영업이익이 좋았던 그 수준과 비교를 해봤을 때 주가가 삼분의 일밖에 안 됩니다. 이 종목 원래 삼만 사천 원이었던 종목입니다. 현재 만 사천 원인데요. 그만큼 위가 많이 열려있는 종목입니다. 앞으로 백오십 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을 갖고 있는 종목입니다. 왜냐하면 그 근거는 그 백오십 배 이상 상승했던 그때의 재무 차트와 거의 똑같은 수준의 실적 개선 turnaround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종목의 재료가 강력한 이유는 갤럭시와 아이폰, 폴더블 폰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필수 제품을 공급하기 때문입니다. 갤럭시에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아이폰에도 부품이 공급이 됩니다. 폴더블 폰의 필수적인 부품이죠. 왼쪽에 있는 박스를 보시면 이 종목의 섹터는 갤럭시 부품주, 폴더블 폰, 아이폰 전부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아이폰 출시에 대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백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을 뽑아줄 수 있는 종목입니다. 제가 세력선의 움직임을 포착하고 거래량도 포착했습니다. 그리고 재료도 확인을 했고요. 재무 차트까지 완벽하게 분석을 끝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받으실 수 있는 방법 공일공 오구육오 삼칠칠칠, 공일공 오구육오 삼칠칠칠 세력주라고 세 글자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이 특급 종목, 자리를 잘 만들어 놓은 이 종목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공일공 오구육오 삼칠칠칠 세력주, 세력주 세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백오십 퍼센트 상승할 수 있는 이 종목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신청 바랍니다.